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해 볼까요? 오늘도 참 잘 오셨습니다. 네, 내일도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일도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자세 또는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해요. 우리는 상황에 따라서 또는 대상에 따라서 우리의 태도와 자세가 바뀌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부모님 앞에서 나의 태도와 우리 자녀들 앞에서 나의 태도는 다르겠죠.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부모님 앞에 아주 편안하게 있거나 또는 장인어른 장모님 앞에서 조금 불편하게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죠? 또는 아버지가 매우 무서운 사람으로 여길 수도 있고, 또는 너무나 친밀한 관계 속에서 내가 할 말 못할 말 없이 모든 걸 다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젊으신 분들 중에서는 허구한 날 짜증을 내는 그런 사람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우리 교회는 없을 거라 믿겠지만. 네. 그리고 우리가 선생님 앞에서는 또 어떠한가요? 네, 저는 아주 공손하게 선생님 앞에서 있었거든요. 네, 오늘날 교권이 많이 무너져서 선생님께 마음대로 태도를 취하는 학생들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우리가 친구들 앞에서는 또 어떻죠? 또는 배우자 앞에서 우리의 자세는, 그리고 우리의 태도는 계속해서 바뀔 거예요. 그렇죠? 낯선 사람 앞에서 또는 직장 상사 앞에서 우리의 태도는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태도와 자세라는 것은 관계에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있느냐, 누구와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태도와 자세는 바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태도는 어떠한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자세는 어떠한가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말씀을, 본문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죠. 무슨 약속을 주셨죠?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그래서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번성하게 하겠다. 그리고 너희가 복이 되게 하겠다. 그리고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이런 약속을 주셨죠. 그리고 처음 이 약속을 주신 때가 아브라함의 나이 75세 때였어요. 그리고 10년의 시간이 흘렀는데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약속을 재확인시켜 주시긴 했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문제가 뭐냐면 아들이 없었다는 거죠. 하나님이 내 자손을 번성케 하겠다, 하늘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고 했는데 아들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일단 한 명이라도 있어야 뭐 시작이라도 해볼 텐데 아들이 한 명도 주시지 않았던 거죠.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10년이 지났으니까 85세, 사라의 나이가 75세, 여자의 나이로서 더 이상 자녀를 생산할 수 없는 그런 몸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라가 조급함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의 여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주어서 자녀를 낳게 하죠. 그래서 낳은 자녀 이름이 이스마엘이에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이제 아브라함이 99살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약속을 주셨죠. 이때 아브라함은 아마도 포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마엘이 자기의 후계자인 것처럼 여기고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게 아니라고, 사라를 통해서 내가 약속의 자녀를 줄 것이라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대로 1년 후인 100살 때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의 이름이 이삭이죠. 그러니까 이 이삭이라는 자녀가 어떤 존재일까요? 네, 여러분들도 아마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 청년들을 제외하고 대부분 자녀가 있으실 텐데 자녀 어떤 존재죠? 네, 눈에 넣어도 아플까요? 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게 어떤 의미인지 자녀를 낳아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죠. 그렇죠. 또 손주는 어때요? 네, 더 예쁘죠? 네. 오죽하면 손주 너무너무 예뻐서 저희 장인어른 장모님도 손주가 너무 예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힘든 순간을 그 손녀 딸의 그 사진을 보고 이겨냈다라고 할 만큼 아주 예뻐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제가 자녀를 낳아보니까 바라만 봐도 너무나 사랑스러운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알 것 같더라고요. 네, 그 자녀가 잘해서가 아니죠. 너무 잠잘 때 너무 예쁜데, 그렇죠? 가만히 있어야지만 예쁜 건 아니에요. 그렇죠? 잘못해도 예쁘잖아요. 그렇죠? 자녀라는 게 그런 존재인데 심지어 불가능하게 낳았어요. 너무나 어렵게 어렵게 낳았던 거죠. 누가? 아브라함이 불가능한 그 나이에 너무나 어렵게 어렵게 낳은 자녀, 무엇보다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자녀가 바로 이 이삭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어떤 존재였을까요? 네, 말로 못하겠죠. 네, 그렇게 소중한 존재, 그 존재의 이삭을 얻었고, 그리고 이제 한 지역의 왕이라고 할 수 있는 아비멜렉이 찾아와서 내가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았다. 그래서 나랑 동맹을 맺자. 이렇게 약속을, 조약을, 한 나라 도시국가의 수장이 지금 이 아브라함의 한 사람에게 찾아와서 약속을, 동맹을 맺은 그러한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하나님 찾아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우리가 방금 읽었죠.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그 아들 이삭을 내가 말하는 땅으로 데리고 와서 번제로 드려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죠? 사무엘처럼 성전에 들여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라는 게 아니라 번제로 드리라는 것은 내가 잡아서 칼을 들고 각을 떠서 하나님께 드려라는 거죠. 사실 하나님이 그 소중한 아들 데려가도 이루 말할 수 없는데 내가 지금 각을 떠서 하나님께 번제로 제물로 바쳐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 1절을 보면 그 의도가 분명히 나와 있어. 맞죠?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려고, 아무리 시험하시려고 라고 하지만 말이 되지 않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만약에 제가 아브라함이었다라면 사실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 하나님께 바로 항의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아는 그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아들을 드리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인신제사를 드리라고 할 수 있나요? 내가 아는 그 하나님은 절대 이런 분이 아니십니다 라고 항의를 하거나 또는 거절을 하거나 또는 회피를 하거나 도망을 가거나 아마 어떻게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부정을 하거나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놀랍게도 어떻게 하냐면 다음날 아침 일찍 번제 드릴 준비를 하고 아들을 데리고 길을 떠나는 거죠. 이해할 수 없고 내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을 했다라는 거죠. 엄청난 믿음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 만하죠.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이 바로 집 앞이 아니라는 거예요. 3일 길을 가야 하는 거리였던 거죠. 내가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내가 딱 즉각적으로 결단했을 때 바로 이것을 하면 괜찮은데 속담 이런 말이죠. 작심 3일. 3일 길을 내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수행하기까지 그 가는 동안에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많은 번뇌와 생각과 그런 고민들이 있었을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결단을 딱 내렸을 때보다 그 순간이 더 힘들 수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보는데 3일 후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에 도착해서 이제 종을 내버려두고 아들과 함께 산을 올라가죠. 근데 이삭에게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아버지와 예배를 처음 드려보는 게 아니거든요. 자주 드리는데 보니까 빠진 게 있는 거죠.
다른 건 다 준비됐는데 뭐가 빠졌냐면 번제로 드릴 어린 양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바로 물어보죠. 아버지와 좋은 관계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께 바로 물어보죠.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그러자 아브라함이 어떤 대답을 하죠? 네, 8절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8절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아멘. 여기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볼 수 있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자신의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기로 결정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 그러니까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삭을 하나님께로 바치기로 결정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3일의 여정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더 확고히 나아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히브리서는 이 믿음을 더 자세히 풀어서 말해주고 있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 믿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는가 하는 것이죠. 저한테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말했다면, 그렇다면 제가 뭐라고 말할 거라고 했죠? 네, 부정하거나 회피하거나 또는 거절하거나 내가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했을 것 같죠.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아니고 제가 그렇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을 내 생각의 가운데 가둬 놓는 거죠. 하나님을 내가 정해놓은 규격에 하나님을 가둬놓고, 하나님을 내가 생각하는 틀 안에 가둬놓고 하나님을 내가 재단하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겠다라고 결정을 내릴 수도 있는 거죠. 내가 부정하고 회피하고 거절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죠. 이것은 내가 하나님을 내 생각에 가두어 놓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이 없기 때문인 거죠. 만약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준비해 두실 것이다, 아브라함이 믿었던 것처럼 이삭을 다시 살리실 것이다 라고 믿었다면 우리는 기꺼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심지어 아브라함보다 우리는 더 확실한 믿음의 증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이미 예비하신 그 어린 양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소망하였고 보지 못한 중에 믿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미 예비하신 그 어린 양을 보았고 그리고 알고 있죠. 누구시죠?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가 알고 만나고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우리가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으로 순종한다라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확고하게 믿었고 그렇게 어떠한 말씀에도 순종할 수 있었어요. 물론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겠죠. 아브라함도 많이 넘어지고 실패했죠. 그러나 그 아브라함이 결국 그런 믿음에까지 이르렀다는 거죠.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로 드리기 위해서 나무를 버려놓고 이삭을 결박하여서 칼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액션만 취한 게 아니라 진짜로 내가 지금 이삭을 잡으려고 한 거예요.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가 갑자기 다급하게 부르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우리 성경에서는 그런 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겠지만 그런 뉘앙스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즉 그렇게 급하게 부르면서 말씀하는 내용이 12절인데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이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독자, 그 이삭을 아끼지 않는 것을 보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뭐 하는 줄 알았다고요? 경외하는 줄 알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경외가 뭘까요? 경외. 교회 다니신 분들은 좀 친숙한 단어 중에 하나가 경외라는 단어일 것 같아요. 그렇죠? 아마 예수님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친숙하지 않은데 예수님 믿는 자들에게 친숙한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경외인 것 같아요. 이걸 제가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정신 분석 용어에서 공포의 요소를 포함하는 존경이라고 풀이하고 있더라고요. 이건 중요하지 않고요. 저희가 중요한 건 뭐죠? 성경에서 말하는 경외가 무엇인가? 이게 우리에게 중요한 거죠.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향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땅한 반응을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쓰고 있어요. 경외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향한 마땅한 반응, 자세가 바로 경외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두렵거나 무섭거나 또는 사랑하거나 존경하거나 또는 여러 가지 그런 모든 감정들을 다 포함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이 자세, 그 자세가 바로 경외라고 하는 거죠. 한마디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자들이라면 하나님께 경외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거예요. 올바른 자세가 바로 경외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사실은 이 경외라는 단어의 어원을 살펴보면 보다, 준비하다 랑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읽었던 그 14절에 나오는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이게 뭐죠? 여호와 이레. 이 이레가 바로 그 경외하다는 단어의 어원이라는 거예요. 동일한 어원에서 출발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를 다르게 해석하면 여호와의 산에서 볼 것이다 이거든요. 그러니까 보는 것 이거와 경외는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거죠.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잖아요. 맞죠? 이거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항상 지켜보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것도 열납하시는 것도 본다라고 표현하거든요. 예배를 거절하는 걸 고개를 떨군다라고 표현하거든요. 원어적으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지켜보시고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누가 알았냐면 아비멜렉 왕이 알았어요. 그래서 너와 함께 하는 걸 보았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너와 항상 함께 하는 걸 보았다. 그래서 하나님을 그 아브라함의 삶 속에서 발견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보신다는 걸 아는 자들의 삶이 변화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내가 혼자 있다 할지라서 혼자 있다고 할지라도 죄를 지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우리가 계속해서 결단하면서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해서 결단하며 내 언어를 순화시켜가고 내 행동과 내 생각을 계속해서 변화시켜가서 성화를 이루어가는 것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믿기 때문이죠. 하나님 나를 바라보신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는 걸 알 때 나의 모습이 바로 경외하는 자세인 것이죠. 또 반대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럴 때 우리의 결정이 바뀌겠죠. 그렇죠? 내가 무엇인가를 결정하기에 앞서서 기도하겠죠. 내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찾아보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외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땅한 자세인데 우리의 길을 예비하신, 준비하신 것을 바라봄으로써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것, 이러한 자세를 우리는 경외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 말씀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나의 자세는 어떠한가를 생각해보자라고 했었어요. 내 자세와 태도는 그 사람과의 관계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있다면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다라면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있는가를 다시 점검하고 살펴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경외라는 것은 믿음에서 시작해요. 우리의 삶을 준비해 놓으셨고 인도하실 것이라고 믿는 그 믿음에서 우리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작동하기 시작하고, 여전히 저에게 아들을 바쳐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아브라함처럼 제가 믿음의 행동을 할 수 있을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각자 가진 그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우리가 계속해서 그 믿음을 자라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실 것을 저는 확신하고 믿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준비해 놓으셨고 그것을 계속해서 완성시켜 가고 계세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고 나의 주, 나의 아버지로 고백한다라면, 그러면 우리가 마땅히 취해야 할 자세는 경외함이어야겠죠. 그냥 예배 시간 나와서 하나님 예배하는 거 말고요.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나의 주님이시라면, 그렇다면 내 생각이 어떻게 바뀌어야겠어요? 내 행동이 어떻게 바뀌어야겠어요? 내 말이 어떻게 바뀌어야겠느냐는 거죠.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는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어. 내가 지금 입에 이런 말이 붙어 있어서 이건 바꿀 수가 없어가 아니라 어제보다 오늘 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변화되어 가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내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순종하고자 치열하게 고민하고 싸워야 한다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벌을 내리시지 않을까? 라고 무서워해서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그 두려움을 넘어서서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를 자녀 삼아 주셨고 내가 가장 행복하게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내 길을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능력이 충분하셔서 그 행복으로 이끌어 가실 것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때로는 고난과 시련이 가득해 보이는 상황도 있겠죠. 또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 내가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하십니다. 그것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이 나의 앞에 선한 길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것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경외이고, 이렇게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내 인생을 하나님께 맡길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내 인생의 주인이신 나의 아버지이신 그 하나님을 내 삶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